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10월 19일 토요일 또 11품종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오늘은 조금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초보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초보님들이 또 연습 삼아 재미삼아 한번 키워보시라고 또 난초를 또 저렴한 가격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소심하고 중투하고 세트가 많습니다. 그리고 뭐 송옥, 일월화, 두화소설, 원지, 정동 외에 뭐 세트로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분에 심어가 보내달라는 문자는 넣지 마십시오. 그래도 초보님들도 직접 심어 보시고 자재라든지 이런 거는 내가 다 어디에 파는지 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분 한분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소개하기 전에 요 앞에 보이는 인쇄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유튜브 높은산에 구독 많이 해주시고 난자재가 필요하신 분들은 만복 원예자재, 중부토기 여기다가 전화하면은 모든 난식재 자재가 다 있습니다. 약재도 있고 여기 쪽으로 전화해 가지고 부탁하면은 택배로 집으로 보내둡니다. 네이버 난나라 직거래 장터에 높은산의 코너가 있습니다. 네이버 난나라 직거래 장터 많이 방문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1번 1번은 송옥입니다. 두화소심 송옥 이렇게 또 4촉짜리 하나 등재해 봅니다. 두화소심 송옥은 원래 한국에서 채란돼 가지고 일본으로 수출이 되었습니다. 수출되어 가지고 일본에서는 일류라고 명명이 되었고, 우리 한국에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일본에서. 그래가 우리나라에서 송옥으로 다시 또 재명명되었습니다. 아주 두화소심 중에서는 예쁘고 앙증맞는 그런 한국 춘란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송옥 4촉 21에 08, 21에 08, 가격은 7만원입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은 두화소심 1월화입니다. 1월화에서는 두화소심 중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제왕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예전에는 한 촉에 처음 시작할 적에는 촉당 5천만원씩 가던 이 품종입니다. 지금은 번식도 많이 됐고 경기도 어렵고 이래가지고 난초 가격이 많이 하락을 하였습니다. 하락을 하였으나 난초 꽃은 정말 명화입니다. 1월화는 작년에 우리 한국 난연합회 대상을 받은 품종입니다. 청주에 계시는 지양규 일화님께서 작년에 1월화 가지고 전국대회 대상을 받았습니다. 또 이래 두 촉에 요 꽃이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또 뿌리는 요 네 가닥입니다. 그래도 단단한 뿌리가 네 가닥이 있으니까 죽지는 않을 겁니다. 1월화 두 촉 11에 1.0, 가격은 14만원입니다. 3번.
감사합니다.
3번은 두화소설입니다. 두화소설, 요 나무도 아주 참하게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예전에 난과생활에 한번 등재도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만 난값 좋을 적에는 엄청난 고가로 거래가 되었던 그런 두화소설입니다. 이거 현재 아직까지 명명되지 않고 무명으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요 꽃 사진을 별도로 옆에다가 첨부를 할 거니까 경이 적경 말하면은 소설인데 그냥 적경 소심입니다. 경만 붉고 꽃은 소심입니다. 아주 꽃이 예쁩니다. 두화소설 세촉 18에 08, 18에 08, 가격은 6만원을 책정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4번은 두화 원지입니다. 두화 원지를 또 이렇게 한번 소개해 봅니다. 이 두화 나무들이 대부분 다 입엽성으로 이렇게 씁니다. 잎이 빳빳하다고 해가지고 꼭 두화만 피는 건 아닙니다. 보통 두화가 이런 입엽성으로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 두화가 보면은 원지도 꽃이 참 아주 예쁩니다. 요것도 내년에는 꽃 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요 두화 원지 5촉 19에 08, 19에 08, 가격은 6만원입니다. 뿌리는 아주 넉넉하게 많습니다. 또 이 뒤에 백벌브도 하나 있고, 요 뒤에 쫑대까지 해가지고 5촉을 쳤는데 높은 산에서 이야기를 하지만은 촉수에 대한 의미는 크게 두지 마십시오. 이건 내가 4촉을 치든 3촉을 치든 그런 의미는 필요 없고, 현재 이 난초의 가격이 평가를 해가지고 저 정도 되나 안 되나 그것만 평가하면 되겠습니다. 요 세 촉은 아주 실합니다. 요 세 촉은 아주 실한데 요 쫑대까지 해가지고 총 촉수는 6촉에 벌브 한 개가 있습니다. 그러나 5촉으로 한 쳐보았습니다. 19에 08, 가격은 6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5번은 두화 정동입니다. 정동 나무가 이렇게 바닥 섰지요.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두화들은 대부분 다 이런 식으로 입엽성으로 이렇게 씁니다. 정동, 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요 전지는 뜯어 먹었습니다. 뜯어먹고 2번, 3번 촉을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또 그래도 종자니까네 또 저렴한 가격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아주 예쁜 두화들은 다 대부분 다 예쁩니다. 요 정동은 정 회장님이라고 시인이면서 우리 애란 난초를 참 많이 배양하시던 그분이 명명하신 거제에 사시는 정 회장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습니다. 고인이 되었지만은 시도 여러 편 발간을 하시고 정동이라는 두화를 남기시고 지금 고인이 되셨습니다. 정동 두 촉 19에 09, 19에 09, 가격은 5만원을 책정해 보았습니다.
6번.
감사합니다. 6번은 중투 두 촉이랑 소심 네 촉이랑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중투 요 두 촉입니다. 색상이 뭐 그래 뭐 극황색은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보편적인 색상입니다. 사진과 요래 유튜브 촬영하면서 보이는 색상과 받아보면은 그 색상 차이는 조금은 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에 따라 가지고 난촉 색상이 다 다르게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이렇습니다. 요 중투 두 촉 13에 08, 13에 08, 요 두 촉이랑 요것도 오늘 등재하는 요 소심들은 인천 쪽에서는 그래도 꽤 나름 유명한 소심입니다. 근데 지금 꽃 사진이 지금 첨부되지 않고 그냥 일반 민소심으로 등재를 해봅니다. 뭐 촉수는 다 촉으로 쳤는데요. 신화까지 하면은 한 6, 7촉 될 것 같네요. 꽃도 요 한 방 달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탄화는 약간 있으나 넉넉합니다. 소심 4촉 25에 1.0, 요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가격 5만원 측정해 보았습니다.
7번.
감사합니다. 7번도 요 중투 요 세 촉이랑 요 소심 요 4촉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요 중투도 우리 초보님들이 실험 삼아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는 넉넉하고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요 또 생긴 거는 수형을 이렇게 철사로 이렇게 잡으면은 수형도 참해집니다. 현재 이렇게 좀 널브러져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수형을 철사로 잡으면은 난초도 예쁜 중합중투로 보입니다. 중합중투 요 세촉 18에 07, 18에 07. 그리고 요것도 요거는 꽃이 달리 있질 않지만은 그래도 소심 4촉. 요것도 앞에 품종과 같은 품종입니다. 6번 품종과 같은 소심 품종입니다. 요거 4촉 25에 08, 25에 08. 뿌리 상태도 다 넉넉하고 깔끔하고 그렇습니다. 깨끗하지는 않지만은 뿌리 상태가 다 그냥 단단하게 건강합니다.
요것도 요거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가격은 5만원입니다.
8번.
감사합니다. 8번 또 중투 두 촉이랑 소심 5촉 이렇게 같이 한번 등재해 봅니다. 또 8번 중투 두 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 상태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요 신화가 약간 압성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것도 중합 중투 두 촉 13에 07, 13에 07, 중합 중투 두 촉입니다. 요거랑 소심 5촉. 요것도 꽃이 한방 일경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이렇게 좀 다 그냥 단단하게 좋습니다. 이 비루질이 좀 많이 묵었는 부분은 시커먼데 약간 물렁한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다 재단을 하면 됩니다. 오늘 금방 털었기 때문에 제가 깨끗이 정리를 못했습니다. 신화가 한 개, 두 개, 세 개네요. 신화가 세 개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여러 방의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요 소심 요 5촉. 요건 28에 08. 요 중투 두 개랑 중투 두 촉이랑 소심 이래가지고 요것도 5만원에 한번 측정해 보았습니다.
9번.
감사합니다. 9번 또 중투 두 촉이랑 아주 작게만한 미니 요 한라산이랑 요 두 개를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9번 중투도 이렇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전체적으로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을 듯 싶습니다. 9번 중투 두 촉 21에 07, 21에 07, 이렇습니다. 그리고 아주 자그마한 미니 요 두화 한라산입니다. 한라산은 그래도 조금 큰 것들은 작가 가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원캐 미니 작은 한라산이기 때문에 두 개 세트로 등재해 봅니다. 그래도 요거는 두 개, 한라산은 6에 06 정도 되고 중투는 21에 07입니다. 요거는 가격을 6만원으로 책정해 보았습니다.
10번.
감사합니다. 10번 또 요 중투 두 촉이랑 소심이랑 이렇게 같이 등재를 해 봅니다. 요 10번은 요 앞에 소심하고 다른 게 요거는 칠옥색으로 아주 녹이 진한 칠옥소심입니다. 칠옥소심 요 네 촉, 요 뭐 세 촉이나 네 촉이나 큰 의미는 없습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또 신화가 또 왕방울만하게 한 개 달려 있습니다. 내년에는 무조건 꽃 두 방 정도 달 것 같습니다. 또 요 중투 이렇게 두 촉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뿌리 상태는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또 요 또 신화는 약간 압성이 좀 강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어미촉은 무늬가 좋은데 신화가 세력을 한 촉에서 신화를 받다 보니까 또 신화가 압성으로 이렇게 내년에는 깔끔한 중암중투로 터지리라 생각됩니다. 요 중투 두 촉이랑 요 칠옥소심 요 네 촉이랑 이래가지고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중투 두 촉은 13에 07, 소심 세 촉은 28에 1.0, 요 5만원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11번은 중투 한 촉이랑 또 소심 이렇게 또 등재해 봅니다. 중투 한 촉부터 중합 중투 요 전진 한 촉을 이렇게 재단을 하여 가지고 이렇게 한 올려봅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깔끔하고 깨끗한데 중합 중투 한 촉. 요거는 18에 1.0, 18에 1.0. 요 소심은 은비소라고, 요 촉하고 요 촉은 좀 오래된 촉인데 중간에 요 촉이 나오다가 좀 치고 다시 지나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요 모촉에는 뿌리가 별로입니다. 근데 또 요 신화에서 뿌리가 새로 깔끔하게 이렇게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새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은비소는 꽃이 참 예쁩니다. 청주에 사시는 신상근 형님께서 직접 명명하신 은비소 꽃이 참합니다. 소심을 명명할 적에는 화형과 색상이 모든 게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게 명명을 합니다. 또 요 은비소 요 두 촉이랑 요 중투 한 촉이랑 요래가 또 세트로 또 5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중투는 18에 1.0, 소심도 어미촉 기준으로 18에 1.0 정도 나옵니다. 은비소 사진은 별도로 첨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높은 산에서 늦은 밤 이렇게 내일 걸 미리 촬영해 가지고 밤에 올리고 깊은 꿈나라로 가겠습니다. 내일은 또 우리 대구에 또 우리 한국난상인연합회 또 판매전이 있습니다. 내일 시간 나신 분들은 대구에 오시면은 또 많은 난초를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또 대구가 어디에 있냐고 또 우리 높은 산에 전화해가 물어봅니다. 물어보면 됩니다. 행사장을. 또 오늘 이렇게 11 품종들을 또 소개해 보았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신중하게 보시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2시까지는 전화를 받는데 12시 이후에는 잡니다. 12시 이후에는 전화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